또, 또, 뭐, 많이, 많이 주세요. 많이, 많이, 많이.
아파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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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트. 아리나.
주세요.
가을씨와 해피맨의 행복한 국제결혼. 로버트 안녕.
안녕.
비지코. 쭈빼기.
네, 식사 드릴게요.
네, 식사 드릴게요.
음,
감사합니다.
맛있게 드세요.
그래야지.
이게 뜨거워 만지면 안 돼요.
감사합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
아니야, 된장찌개 맛있어? 쭈빼기.
이제 그만 먹고 싶습니다. 봐요.
그래? 다 먹었어?
뭐 다 먹었습니다.
아니, 된장찌개 맛있어?
음, 맛있겠나 봐요. <laughs> 아, 진짜 웃긴 말 하자.
그래?
맛있겠나 봐요.
고기 먹어, 고기 아리나. 아리나, 고기 먹어.
아빠 저 이거 먹어요.
다 먹었어. 없어.
이따니까.
어, 다 먹었어.
엄마, 엄마, 아빠 거짓말해요. 이거 아빠 안 먹고. 또 주세요, 아빠. 또 주세요. 또, 또, 뭐 많이, 많이 주세요. 많이, 많이, 많이.
됐어.
자.
아니, 잘 먹었어? 문 열어.
네.
비 와? 자, 우산 쓰고 우리 이제 구경 가자. 저기 무슨 씨, 한 시간에 육천 원이야, 주차비가.
한 시간 육 개월?
어, 미쳤어. 그래가지고 여기 주차하고 가면 돼, 이제 우리. 딱 좋아. 앞에 가.
어, 아니, 이거 딱 맞아요.
그러니까 앞에 가.
조금 이상 있나봐. 아빠 조금 이상 있어. 조금 이상 있어요.
야, 그거 잘랐어.
어, 벌써? 벌써 또 고장났어? 와, 참. 아린아. 아린이, 너 손에만 가면 왜 이렇게 다 고장나냐? 어? 아린이.
왜?
아린아, 아빠도 맞았어.
응? 아니는 받았는데.
아, 그랬어? <laughs> 아린이 거.
아니, 똑같네.
어, 똑같네. 오, 맛있어. 여보, 여기 봐봐. 아니야, 여기 봐봐, 거울. 좋지, 여보. 어, 생각보다 폭포 괜찮은데? 아린. 랄랄랄랄라, 아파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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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트. <laughs> 아린, 저쪽으로 가면 되겠는데? 이쪽으로 가자.
어, 아빠, 아빠, 오이, 오이! 지금 뭐야, 뭐 하고 있어?
나이가 없죠. WTC 행복한 행복한 국제결혼 더블유티씨와 함께 당신의 사랑 찾아 추천해요.
아니, 너무 무거워.
WTC 행복한 국제결혼.